안녕하세요. 디자인 퓨어홈입니다. 시간이 참 빨리 지나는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이 벌써 열흘이나 지났네요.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유월에 시공했던 구옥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퓨어홈 김 실장님은 이날을 생각하면 더워지는 여름에 심한 곰팡이와의 전쟁이었다고 웃으면서 말씀하십니다. 오래된 구옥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함께 보겠습니다. 현관부터 들어오면서 큰 곰팡이를 발견하지 못했으나 내부로 들어오고 주방을 방문하니 눈에 하나씩 들어오네요. 구옥의 분위기를 느끼게 해주는 모습이었습니다. 방에 들어가자 벽의 크랙과 벽지에서 튀어나올 것 같은 곰팡이들이 눈에 확 들어왔습니다. 김 실장님은 이 부분을 제거하기 위해 며칠을 고생하셨다고 합니다. 곰팡이의 모습을 보니 김 실장님의 마음을 공감했습니다. 그럼 곰팡이로 가득 찼던 이 구옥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함께 보실까요? 거실을 보겠습니다. 거실에는 수납의 부족함을 없애기 위해 수납장을 한편에 설치를 해주었네요. 마루와 싱크대 하부장, 방문의 색상이 일치해서 통일성과 따뜻함이 느껴집니다. 우물천장 라운드 간접 조명과 주방으로 넘어가는 분합쪽이 너무 이쁘네요. 주방의 모습입니다. 주방은 수납과 식기세척기에 위치한 부분을 많이 신경 쓴 것 같습니다. 주방을 보고 돌아서니 주백색과 주광색이 너무 조화롭게 표현되고 있었습니다. 다시 보는 거실의 모습이 마음을 안정시켜주네요. 지금까지 구옥의 인테리어 모습을 둘러보았습니다. 퓨어홈의 정성과 노력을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다음 현장은 가성비 공사의 중요성을 보여준 아파트를 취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디자인 퓨어홈이었습니다.